꿈쌤의 포근포근 손뜨개 인형. 안녕하세요. 꿈쌤입니다. 어, 지금 시간은 정확히 열한 시 사십사 분이에요. 저는 지금 오늘 다섯 시 반에 수업이 끝나고, 음, 수업한 장소 청소도 하고, 그다음에 식물이들 물도 주고, 그다음에 어, 제가 수강생님들하고 올해 좀 약간, 어, 조 뜻깊은 일을 해보고자 이렇게 목도리 뜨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목도리 뜨는 거 개인 목표가 한 열 개 이상인데 시작한 지 지금 딱 이틀인데 하루에 거의 하나, 어제 하나 뜨고 오늘 하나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우리 스코틀랜드 베어, 음, 다리 하나 떠가지고 꼬맸고 몸 꼬매고 요 정도. 요 정도 하니까 지금 시간이 벌써 이 시간이 됐네요. 어, 차도 한 잔 마시고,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는 지금 트리를까지 뜨고 마감을 하려고. 자, 한 두 단 떴나요? 얘 하나 뜨는데 거의, 어, 넉넉 잡고 한 시간이 소요된답니다. 그래서 하나 뜨고 나면 지쳐요. 그래서 하루에 많은 양을 못 뜨고, 그냥 제가 뭐 이런 목도리 뜨는 것도 있고 하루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서 좀 계획을 세웠어요. 하루에 십 분이라도 인형도 좀 손대고 목도리에도 손도 대고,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 십일월 달도 다가오는데 트리도 그 안에 빨리 완성을 해야 되고, 아, 손이 한 두 개쯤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게을러서 그러겠죠? 그래서 오늘의 꿈쌤 일과는, 뜨개 하루는 이제 오늘 마감하려고요. 마감하기 전에 그냥, 음, 제 작업 공간이랑 그다음에 제가 어떻게 하루를 마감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하, 여러분들도 오늘 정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을 거라 생각하고 꿈쌤은 이제 꿈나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모두 모두 굿나잇. 꿀잠 주무세요.